안녕하세요. SPERO SPERA, 숨을 쉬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의 등대지기 법원 회생위원 출신 법무사 최옥환입니다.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어떻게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동안 치과 치료를 받느라고 참 고생 많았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개인회생 관련된 여러 가지 규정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많이 바뀌었죠. 법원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특별면책과 관련해서 바뀌었고, 또 배우자 명의 재산 산입 문제, 그리고 이제 금년 들어서 또 추가 생계비에 관련된 게 또 바뀌었죠. 실무준칙이 계속 이제 바뀌고 있는데요. 최근에 개인회생 절차 관련해 가지고 이 금액 기준이 상향 조정되어 있습니다. 그 채무자 회생법 개정안이 국회 최근에 통과를 했고, 주택임대차 보호법 시행령도 일부 개정이 됐습니다. 아주 뭐 급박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최근 변경된 개인회생 절차와 관련된 몇 가지 사항 중 부채 한도에 대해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법무사님, 개인회생 신청 자격 금액 기준이 최근에 개정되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개정된 건가요?
예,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과거에는 그 개인회생 채무 한도액이 무담보 오억, 담보 십억, 그래서 총 채무가 십오억이었지 않습니까? 이게 이번에 바뀌었어요. 무담보가 십억, 담보가 십오억, 총 채무 이십오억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개인회생 신청의 문턱이 낮춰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현재와 같이 개정된 법률안이 채무자 입장에서 어떤 좋은 점이 있나요?
꼭 좋은 점이라고 표현을 하기에는 어려운데요. 여튼간에 과거에는 무담보 오억, 또 담보 십억, 총 채무 십오억 원 이하인 채무자분이 개인회생을 신청을 했지 않습니까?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과거 법 시행 전에는 채무자 아파트에 예를 들어서 십일억 원의 주택담보대출이 있는 경우에 이때는 파산을 눈앞에 두고도 개인회생을 신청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요건이 까다로운 일반회생이나 개인 파산만 신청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십오억까지 할 수가 있으니까 담보채무가 십일억 원인 채무자도 개인회생 절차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답변 중에 법이 개정되면서 일반회생으로 하지 않고 개인회생으로 신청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개인회생과 일반회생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가요?
개인회생이 일반회생과 다른 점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하나를 말하게 되면요. 회생계획안, 지금 이제 개인회생에서는 이것은 변제계획안이라고 하는데요. 인가를 받기 위해 일반회생에서는 채권자들의 동의를 요하거든요. 그런데 개인회생 절차에서는 채권자들의 동의가 필요 없습니다. 개인회생 절차는 채무자가 제출한 변제 계획을 인가할지 말지 여부는 법원의 재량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이제 채무액이 개인회생 한도액을 초과해서 일반 회생을 신청했는데 채권자들로부터 필요한 만큼의 동의를 얻지 못해 회생 절차를 밟지 못한 많은 채무자가 이제는 개인회생 절차를 밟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채무자가 일반회생이 아닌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을 때 채권자들의 동의를 받지 않는 것 이외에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개인회생 절차 진행 속도가 상당히 빠르죠. 이런 동의 절차도 생략하고 또 일반 회생의 경우 십 년간 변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것과는 달리 개인회생은 삼 년간만 변제하면 채무를 면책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뭐 장점이 될 수 있겠죠.
현재 일반회생 절차를 진행 중인 채무자가 개인회생 신청을 하려면 어떤 절차를 밟으면 될까요?
현재 일반 회생 절차를 진행 중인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진행 중인 일반 회생 절차를 폐지 신청한 후에 다시 개인회생 신청을 하면 됩니다. 회생법원에 따르면 최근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전체 일반 회생 절차 신청 건수가 한 천이백이십구 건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개정된 법률을 적용하면 이중 개인회생으로 전환이 가능한 신청자는 약 육백구십이 건 정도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 일반 회생 절차의 오십육 퍼센트 정도가 개인회생 신청의 요건을 갖춘 셈이 되겠죠. 즉 일반 회생 신청자 절반 이상이 이제는 신속하고 절차도 간편한 개인회생으로 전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최근 변경된 개인회생 절차와 관련된 몇 가지 사항 중에서 부채 한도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부채 한도가 늘어나서 이제는 전문직 종사자 또는 작은 규모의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도 필요에 따라 개인회생 신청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구체적인 상담을 원하시면 댓글을 적어주시거나 저에게 상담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SPERO SPERA, 숨을 쉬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의 등대지기 법원 회생위원 출신 법무사 최옥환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